야호. Happy New Year, Happy New Year, Happy New Year. 가디오, Thanks mama, I love you, 가디오, God bless you.
아,
아, 이거는 실내라 덥다. 근데 밖에 나오면 엄청 추워요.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, 아, 어저께 막 하도 이제 몸이 찌뿌둥해서 <laughs> 운동을 나갔는데
비주얼은 별로여도
동네 한 바퀴를 한 잔차를 끌고 이제 나갔어.
집에서 먹는 건 완전 틀린 거야.
세상에 눈이 오네.
옛날에 우리 마당 있는
눈 오는 줄도 몰랐어요. 눈이 눈발이 날리고 있더라고.
몇 번 해먹었던 것 같아요.
그때 날리고 있었는데 아침에 일어나니까
옛날에 제가 육십사 평 마당 있는 큰 집에 살았거든요.
쌓였어. 한 일 센티미터 정도는 쌓인 것 같아.
얘기하고 이렇게 살았었는데 그때 저도 몰랐어 집이 점점 작아져.
그래서 어저께 첫눈이 막 그대로 오는 게 첫눈이야. 눈깨비 날린 거는 전에 눈깨비 날렸는데 이번엔 지대로 진주에도 눈이 왔어요.
갑자기 커 보이네? 또 가는데 또 작아져. 그 다음날 갔더니 또 작아져.
그래서 빨간 잔차를 데리고 한 바퀴를 하는데
고기 잘 구워. 고기 먹어 봐. 아버지 자랑을 계속 다른 행동과 다른 말을 계속 하는 거죠.
뭐, 뭐 하러 나갔지?
집도 다, 다 주범이기 때문에 지금 계속 지금 다른 얘기를 하시려고.
음,
살면서 그런 시련은 처음 겪어봤다.
한의원 갔어요. 한의원. <laughs> 죽을 것 같아가지고 정말 이거 뭐 먹먹, 먹먹 이거 너무 충격 뭐 내지 이거 영향력을 우리가 너무 안 좋은 영향력을 받으면 아, 죽을 것 같아요 정말.
증권가 다니는 후배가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형님, 회사에서 계좌를 하나 만들어 달래요.
그래서 한의원에 이제 음, 모시고 가야 돼 뭐.
그러니까 은행에서 카드 만들어 그래, 알았어.
<laughs> 끌려가는 거지.
보니까 여의도 가서 점심 때 그래서 난 바빠서 만들어주고 갔어.
그래가지고 그 침 맞고 싶겠어. 침이 얼마나 무섭잖아요. 아니 선생님이 아무튼
갔더니 그때 당시에 이천삼 년도에 가장 큰 주가 조작 사건에 제 계좌가 날아간 게 그게 연루가 됐어.
초안? 명함을 챙겨왔지롱.
집 반, 차 압수당하고 집 날라가고 경매당하고 뭐 그래서 그런 얘는 어렸을 텐데 중학교 고등학교 때 이랬더니 생각하면
지갑을 세뱃돈 세뱃돈 받았어요. 로또가 어저께 이번 주에 보니까 몇 등이에요? 오 등 됐어. 어, 오 등 아니지, 사 등이지. 사 등짜리 돼가지고 세뱃돈 오만 냥.
왜 와이프 추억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건 너무 없어. 엄마가 잘 견뎌줘서 고마운 거지.
어머니가 묵묵히 견뎌주지 않았다면 가족이 해체됐을지도 모른다.
그리고 기타 등등 뭐 많은데
아버지에겐 평생을 안고 가야 할 마음의 빚이다.
오늘 쓸 돈은 있구만.
영현 씨가 대기업을 갓 헤어나오던 십 년 전에도 형편이 좋지만은 않았다.
하루, 하루 분량이랑 하루살이랑 쓸 돈만 있으면 돼. 여기 이제 음,
이런 것도 못한다.
어머니가 영현 씨 꿈을 마냥 응원할 수 없었던 건 집안 사정을 외면한 아들에 대한 서운함보다 불안감 때문이었을 것이다.
여기 없어요.
아버지도 한번 힘듦을 겪으셨고 또 본인에 대한 꿈을 도전을 하셨는데 그게 결국에는 이루지 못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또 어, 그런 모든 과정들을 우리 엄마는 알고 있으니까 어, 점점 점점 본인의 남편이자 나의 아버지처럼 내가 대하고
No money. 알겠죠? 잔액이 이천팔백삼십칠 원.
라고 생각이 드니까 반대를 하셨던 것 같아요.
초암.
엄마 데리고 한번 오자.
초암 한의원인데 장씨야. 원장님, 장, 한의사 원장님 장씨고 핸드폰 번호도 나와 있어요. 근데 우리 형부가 장씨인데 어떻게
아버지에게는 늘 감사하고 어머니에게는 늘 죄송하다.
이종 보통이야. 이종 보통. 행운의 이 달러.
오늘은 방송 녹화가 아닌 일반 행사를 진행하러 간다.
어, 날씨 너무 좋다.
이거는 많아요. 카드는. 카드는 왜 이렇게 많아?
원래 이게 방송 사전 엠씨하고 방송 진행 그거만 가지고는 어, 뭐 프로그램을 많이 진행하고 뭐 보여주기는 많을 것 같지만 그거보다는 일반 이런 행사들을 좀 많이 다녀야 그래도 생계에 좀 보탬이 되고
<laughs> 스타벅스 카드는 이건 충전해서 쓰는 거니까. 커피는 우리 또 스타벅스 동네 저 무인 카페 가면 천사백 원.
사람의 오프닝이 될 수 있고 멋을
<laughs> 따끈따끈한 아메리카노 천사백 원이야. 어, 그거 있는 거 옛날에는 저기 없었는데.
축제 가니까 축제를 가야